다운스윙 때 클럽을 수직으로 내려주고 돈다. 왼쪽 어깨와 골반을 뒤로 빼면서 그렇게 되면 클럽이 뒤쪽으로 처지면서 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는 이 두 가지 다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 여러분의 문제와 현 상태에 따라서 선택을 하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초보 골퍼분이고 체중 이동이 없는 골퍼가 두 번째 몸통의 회전 좌측으로 턴을 한다면 오히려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에 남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없는 골퍼라면 백스윙에서 왼쪽으로 weight shift를 해주고 그러면 오른쪽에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. 그 아래쪽으로 클럽을 내려주면서 몸과 회전을 만들어주면 체중 이동과 또 엎어치는 부분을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, weight shift를 해주고 그리고 손을 이쪽으로 내려주는 거죠. 그러면 뒷땅이 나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우리의 몸통은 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클럽은 나의 몸 앞으로 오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 나는 체중 이동도 왼쪽으로 잘 되고 그리고 좀 더 강력한 파워를 원한다. 그럴 때 백스윙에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 골반을 좌측으로 비틀어주면서 하는 거죠. 우리가 공을 던지는 걸 상상해 보세요. 공을 던질 때 우리 몸은 좌측으로 가더라도 우리 팔은 뒤로 이렇게 비틀리는 현상이 있잖아요. 일부러 뒤로 손을 돌려주거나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마치 자동차가 가속을 하면 운전자가 뒤처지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몸통이 좌측으로 회전하면 자연스럽게 클럽은 처지게 되는 shallowing한 파워를 만들게 되는 거죠. 그래야지 더 강한 로테이션으로 많은 비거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틀어주고 틀어주고 인위적으로 팔을 뒤로 비트는 게 아닙니다.